민주당의 박성중 대변인, 이재명 대표의 말이 정치적 발언이다. 이 정치적 발언을 사법 판단에 넘긴다는 것 자체가 황당하다 그랬는데요. 이 진중권 작가가 재미난 얘기를 했습니다. 당신들이 황당한 것이 아니라 내가 황당하다. 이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이 그랬거든요. 야, 이 정치적 발언에 대해서 사법적인 판단을 자꾸 하려고 하고 있어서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황당하다 그랬는데, 진중권이 뭐라고 했냐면, 이 민주당 박성준 대변인의 발언이야말로 진짜 황당하다. 이것은 사법 문제다. 거짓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사법 문제다. 그런데 민주당이 이것을 정치 문제로 자꾸 바꾸려고 하고 있다. 이거는 아주 일반적인 평범한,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 이런 혐의로, 이 비슷한 혐의로 기소가 되느냐 마느냐, 재판을 받느냐 마느냐 하는 사람들이 무지무지 많다. 그래서 이건 어떻게 크게 보면은 그냥 평범한 사법적 절차의 일부일 뿐이다. 그런데 그 평범한 사법적 절차를 민주당은 떡하니 정치적 문제인 것처럼 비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다. 그래서 진중권 내가 더 황당하다. 민주당 박성준 당신이 황당한 게 아니라 내가 더 황당해. 민주당 측이 검찰 소환을 전쟁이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서 그것은 사법적 게임이 아니라 힘의 게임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다. 그것을 표명한 것이다. 개인적 문제로 처리해야 할 것을 앞으로 당이 나서서 사법적 문제를 정치적 문제로, 사법의 평범한 일상을 전쟁으로 만들겠다는 의도다. 민주당이 야당 대표의 정치적 발언을 사법적 판단에 넘기겠다, 황당하다고 했는데 이 발언이야말로 진짜 황당하다. 이게 야당 대표의 정치적 발언이냐? 이재명 대표가 국토부에 백현동 인가를 내줄 때 강요받았다 한 것은 정치적 발언이 아니라 거짓말이다. 검찰에 가서 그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본인 입으로 이제 얘기만 하면 끝난다. 그 사건은.
또 이것을 표현의 자유에 대한 탄압인 것처럼 지금도 거짓말을 하고 있다. 그때도 거짓말을 하더니 지금도 거짓말이다. 거짓말을 덮으려면 또 다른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당시에 국토부에서 협박을 받았다. 이게 거짓말인데 그것을 이제 덮으려고 하니 이게 정치적 탄압이라는 거짓말을 또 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거짓말은 거짓말로 덮고 있는 것이다. 누가? 민주당에서. 그러면서 진중권 씨가 아주 역설적인 그런 충고를 해줍니다. 이것을 합법적으로 풀어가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다. 아주 비아냥거리는 솜씨가 일품인데요. 야당 대표는 검찰 조사를 받지 않는다는 특별법을 제정해라. <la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169명. 당신들이 마음먹으면 특별법 만들 수 있잖아. 더불어민주당 당대표, 야당이 당대표는 검찰 수사를 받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특별법 만들어라. 얼른 뚱딱 빨리 홍길동 뭐 방망이처럼 도깨비 방망이처럼 빨리 만들면 될 거 아니냐. 그렇게 하든지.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느냐. 이제 당 대표에게는, 야당 대표에게는 직권남용, 뇌물수수, 제3자 뇌물죄 이런 것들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그 관련 조항을 다 폐기를 해버려라. 억울하다면 검찰 조사를 받아서 혐의를 벗으면 되지. 이것을 무슨 전쟁이니 탄압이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우습다. 우습다. 그렇습니다.